안녕하세요. 한번 네 분이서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. 그래서 네 분이서 한번 같이 서서 좀 인사 좀. <clears throat> 네 분이 서서 승민 씨, 재명 씨, 춘길 씨, 네 분 여기 서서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. 서서. 안녕하세요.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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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춘길 씨, 재명 씨, 승민 씨, 여기 이쪽도.
저분은 누굴까요?
여기, 여기, 여기 보고, 여기 보고 한번 서서 같이 한번 인사. 팬들에게 다 같이 한번 인사해 주세요. 하트 한번 해주세요. 같이 하트. 하트 한 번만 같이 해주세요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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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자, 이제 팬미팅 진행. 감사합니다. 승민 씨, 승민 씨 오래간만에 보죠?
아, 네,
기억나요? 네, 저녁 축하해요, 승민 씨. 팬분들 여기 계시네. 빨리 가시죠. 팬분들 보러 가야지 또.
부담이 좀 돼서 잠을 안 자고 와가지고 몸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잠을 안 자고 와서 약간 약간 많이 선선해요. 너무 감사합니다.
못했어요.
하고 계신데 그래도
배 안 고파요?
이제 먹으러 가려고요.
출국하는 공연
맞아요, 배불러요. 지금 오빠 봐서 배불러요.
거기만 계세요.
말은 잘하시네요.
저어라. 저어라.
저어라.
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어제 그거 고령에서
노래를 알아야
항상 이렇게 저를 바라봐 주시면 다들 무슨 생각하면서 바라보고 사랑스러워요. 네? 그 두바이에서 오셨나봐요.
여기 찬모.
근데 운동하실 때 이후에 이거 하얀 게 뭐예요?
마스크요.
마스크.
마스크.
혼자 몰랐어요. 혼자 몰랐어요. 아, 이게 뭔가 마스크를 이렇게 한 거예요?
그러니까 흔하게 찍고 싶지 않아가지고.
아, 역시 역시. 아, 저는 그게 얼음주머니.
여동생하고 러닝화 사서 같이 운동하는데 너무 힘들어요. 네, 13,000이라는 것에 대해.